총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이천십사 년 결산보고 인준이며 장소는 친교실입니다. 교회 등록교인분들은 꼭 참석 바랍니다. 창립 사십일 주년 부흥회가 시월 십육 일 금요일부터 시월 십팔 일 주일까지 있습니다. 강사는 부산 영안 침례교회 담임 목사이신 박정근 목사님이십니다. 성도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신임 안수집사 임직예배가 시월 십팔 일 주일 오후 네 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반이 시월 이십오 일 주일부터 사 주간 시작합니다. 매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장소는 와이 이백입니다. 새가족반은 정교인의 필수 과정입니다. 아직 듣지 않으신 분들은 꼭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Fall Family Festival이 시월 삼십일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합니다. 가족 모두 참석하셔서 좋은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앞 카잔 스트릿과 교회 옆 헤리티지 스트릿에는 주차를 하지 마시고 additional parking lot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 사역으로 섬겨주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의 많은 동참 바랍니다. 문의는 이형구 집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이었습니다.